뽀글뽀글한 헤어스타일과 펑퍼짐한 몸매는 중년 아줌마들의 상징? 천만의 말씀! 외모되고 몸매까지 되는 지금은 꽃누나들의 전성시대! 꽃누나들의 활약에 힘입어 요즘 새로운 트렌드로 떠오르고 있는 루비족을 아시나요? 삶을 신선하게 가꾸고 평범함을 거부하며 아름다움을 추구하고 젊은 취향을 가진 여성을 일컫는 루비족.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다. 젊음을 유지하는 루비족의 일상을 한번 따라가 볼까요?
가로수길은 예쁜 옷도 많고 브랜드도 많아서 자주 쇼핑하러 나오는 편이에요.
평범함을 거부하는 남다른 패션 센스는 루비족의 필수 조건. 20살 적 꽃다운 시절로 되돌아간 듯 스타일리시하게 나를 위한 투자를 아끼지 않는데요. 평소 몸매 관리는 기본, 세련된 감각까지 뒤따라줘야 진정한 루비족. 어때요? 이 정도는 돼야 꽃누나라고 할 수 있겠죠?
보통 중년 고객분들은 블랙이나 화이트 같이 조금은 이제 심플하면서도 단정한 컬러를 많이 선호하시는데, 그런 것보다는 화사한 핑크나 옐로우 또는 블루, 그린 같은 컬러를 매치하시면 훨씬 젊어 보이실 수 있을 거예요.
쉴 틈 없는 루비족의 하루, 이번엔 어딜 가는 걸까요?
오늘 쇼핑도 했고요. 피곤도 하고 그래서 지금 마사지 관리 받으러 가려고요.
루비족의 조건 그 두 번째는 바로 화사한 피부.
오늘 좀 피부 컨디션 좀 어떠세요?
봄이라 그런지 좀 피부도 좀 푸석푸석한 것 같고 그래서
네. 메이크업을 너무 예쁘게 하셔서 예, 전혀 모르겠어요.
몸매는 물론 피부까지 루비족의 노력은 끝이 없습니다.
세 가지의 처방 원리를 가지고 오늘 케어 진행을 도와드릴게요.
네.
네, 고객님 이쪽으로 가실게요.
탱탱하고 촉촉한 피부를 위해서라면 이 정도 시간 투자는 아깝지 않다는 루비족.
네, 집에서 하는 것은 한계가 있어서 전문 관리사님한테 이렇게 받으면 훨씬 더 피부가 좋아져서 저는 자주 받고 있어요.
환절기는 꽃누나들이 가장 신경 쓰는 피부관리 타임.
건조한 피부에서 수분 공급이 중요한 이유는 피부가 수분을 잃으면 주름이 잘 생기기 때문입니다. 주름은 한 번 생기면 제거하는 것이 어렵기 때문에 보습제를 수시로 발라줘야 합니다.
이번엔 또 어떤 일이?
그래. 그쪽으로 지금 갈게.
음?
또 어디 가시는 거예요?
아, 지금 동생 만나기로 해가지고요. 지금 동생 만나러 가요.
여전히 예쁘다. 근데 더 예뻐진 것 같아.
예뻐? 어, 더 예뻐.
이마 주름이 하나도 없어. 제가 보통 피부과에서 이제 작은 기미나 이제 피부톤 깨끗이 하기 위해서 이제 레이저 시술을 받거나 이제 정기적으로 마사지는 받는데, 이런 깊은 주름 같은 경우는 개선이 안 돼서 오늘 언니랑 필러 시술 한번 받아볼까 해서 왔습니다.
멍, 붓기 같은 간단한 부작용에서부터 피부괴사 같은 심각한 부작용까지 무엇보다도 발생 시에 적절하게 케어해 줄 수 있는 병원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 일정한 기간이 지나면 흡수되는 하이알루론산 계열의 필러들과는 달리 아테콜 같은 반영구 필러는 흡수되지 않고 오랫동안 몸에 있으므로 가장 안정적인 해부학적 위치에 주입되어야 기대하는 효과도 얻고 부작용의 가능성도 줄일 수 있습니다.
젊음을 되찾기 위한 중년들의 반란. 나를 위한 라이프 스타일로 당당한 중년을 누리세요.